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오늘은 국세 완납증명서를 인터넷으로 발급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검색창에서 홈텍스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국세청 홈텍스가 나오죠. 이쪽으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국세청 홈텍스에서 검색 버튼을 누르시고 검색어에 국세 완납증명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메뉴 안내라고 나오죠. 메뉴 안내에 납세증명서, 국세완납증명이라고 나오죠. 국세완납증명서, 납세증명서 모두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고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확인. 여기서 회원 로그인을 하시면은 좀 더 쉽게 로그인을 하실 수 있고요. 저는 회원가입이 안 됐다고 가정을 하고 비회원 로그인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입력하는 곳이 있죠. 이름 입력하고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클릭하겠습니다. 국세 완납증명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인증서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 기본 인적사항은 대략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더 추가해야 될 내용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정보 중에서 이메일은 지금 사용하지 않는 옛날 이메일이 등록이 되어 있네요. 이것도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령 방법을 묻는 난이 있죠. 주소 공개 여부, 이거는 공개, 비공개 아, 필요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령 방법은 인터넷 발급, 프린터 출력을 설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프린터가 없는 분들은 자동으로 피디에프로 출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급 희망 수량 정하시고 유형, 사용 목적도 본인의 목적에 맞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출처, 관공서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신청 내용을 작성하고 제일 아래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신청하시겠습니까? 확인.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확인.
자, 화면이 이런 식으로 바뀌고요. 지금 제가 신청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민원 접수번호, 발급번호가 있죠. 발급번호 부분을 선택을 하시면 증명서를 발급하시겠습니까? 뭐 이런 내용이 나오죠. 확인 버튼 누르시고, 자, 그러면은 아, 증명서가 발급이 됐고요. 여기서 출력을 하시면 되는데 제일 윗부분에 프린터 모양 아이콘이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피씨하고 연결된 프린터로 출력이 가능합니다. 지금 저는 피씨에 프린터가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피디에프로 저장이 선택이 돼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납세 증명서를 피디에프로 저장할 수 있는 위치와 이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납세 증명서라고 입력을 하고 저장. 그러면은 납세증명서, 국세완납증명서 같은 말이라고 했죠. 국세완납증명서의 발급이 완료가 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별로 어렵지 않게 납세증명서를 발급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국세완납증명서, 지방세 완납증명서 두 개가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두 개를 한 군데서 발급받을 수가 없습니다. 국세는 세무서에서, 지방세는 구청이나 주민센터에서 발급을 받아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으로 발급받게 되면 수수료도 없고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쉽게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